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로 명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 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들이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 아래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위 자손 중 그핫 가족들에 속한 아론 자손이 첫째로 제비 뽑혔으므로 아낙의 아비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사면들을 그들에게 주었고 오직 그 성읍의 밭과 촌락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제사장 아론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 들이요 또 립나와 그 들과 얏딜과 그 들과 에스드모아와 그 들과 홀론과 그 들과 드빌과 그 들과 아인과 그 들과 윳다와 그 들과 벧세메스와 그 들이니 이 두 지파에서 아홉 성읍을 내었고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기브온과 그 들과 게바와 그 들과 아나돗과 그 들과 알몬과 그 들 곧 네 성읍을 내었으니 제사장 아론 자손의 성읍이 모두 십삼 성읍과 그 들이었더라. 그 남은 레위 사람 그핫 자손의 가족 곧 그핫 자손에게는 제비 뽑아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그 성읍들을 주었으니 곧 살인자의 도피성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그 들이요 또 게셀과 그 들과 깁사임과 그 들과 벳호론과 그 들이니 네 성읍이요. 또 단 지파 중에서 준 것은 엘드게와 그 들과 깁브돈과 그 들과 아얄론과 그 들과 가드 림몬과 그 들이니 네 성읍이요. 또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다아낙과 그 들과 가드 림몬과 그 들이니 두 성읍이라. 그핫 자손의 남은 가족의 성읍이 모두 열과 그 들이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레위 사람, 그 중에서도 제사장 아론의 자손과 그핫 자손에게 주어진 성읍들을 자세히 기록합니다. 먼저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와 달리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한 지파였습니다. 대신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 흩어져 살 성읍들과 그 들판을 제비로 받습니다. 제비 뽑아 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직접 그들의 거주지와 사역지를 정하셨다는 고백입니다. 다시 말하면 레위 사람은 자기 뜻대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디로 보내시든지 그곳에 순종하며 들어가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너희는 나만 의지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실제로 그렇게 의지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주시는 분임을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은 나의 일상과 필요를 실제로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 이하를 보면 아낙 자손이 살던 견고한 성읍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이 레위인에게 주어집니다. 그런데 십이 절에서 그 성읍의 밭과 촌락은 갈렙에게 주어집니다. 헤브론은 한때 거인족이 살던 두려움의 도시였지만 이제는 믿음의 갈렙과 제사장들이 함께 거하는 곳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두려움의 자리를 믿음의 사람과 예배하는 사람들로 채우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것은 제사장 아론 자손에게 주어진 성읍들 가운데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살인자의 도피성 세겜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도피성에는 어떤 사람이 옵니까? 실수로 혹은 의도치 않은 죄로 인해 생명을 빼앗고 쫓기는 사람이 도망쳐 옵니다. 하나님은 그 피곤하고 죄책감에 눌린 사람들이 머무르는 성읍에 레위 사람을 함께 두십니다. 다시 말하면 도피성 한복판에 말씀과 예배와 중보기도가 자리 잡게 하신 것입니다. 상처와 죄책감이 모이는 그 공간 한가운데 하나님께서 너희 곁에 제사장을 두겠다. 내가 너희의 피난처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두려움과 실패의 기억이던 자리에서 믿음의 사람들을 붙이시고 예배가 회복되는 자리로 바꾸십니다. 그리고 제사장 아론 자손에게 주신 성읍을 보면 유다와 시므온, 베냐민 지파에 흩어져 총 열세 개 성읍이 주어집니다. 이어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에브라임, 단, 므낫세 반 지파에 또 다른 레위 성읍을 줍니다. 하나님은 레위인을 한 곳에 몰아넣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전역에 고르게 흩어놓으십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제사를 섬기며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즉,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어디에 살든지 가까운 곳에서 말씀을 듣고 죄사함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수 있도록 영적 인프라를 촘촘히 깔아두신 것입니다. 오늘로 말하면 교회와 말씀의 공동체가 도시와 마을 곳곳에 놓여 있는 모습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각자 도생을 요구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흩어진 레위 성읍처럼 가정과 일터, 교회와 모든 관계마다 각자의 자리에서 복음을 품은 공동체로 세우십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계속 이어지는 긴 지명 목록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 가운데 어떻게 복음을 배치하시는지 보여주는 지도로 읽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레위인을 책임지시고 이스라엘 전역에 말씀과 제사를 흩어놓으시며 도피성을 통해 죄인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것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라는 도피성 안에 피했는가? 그리고 내 일상은 복음을 품은 레위 성읍이 되고 있는가?
오늘 우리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 안에 피하고 그분의 임재를 드러내는 작은 레위 성읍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청에 응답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책임지실 것을 믿으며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여 나아가는 믿음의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 삶의 자리가 주님이 허락하신 레위인의 성읍임을 믿고 오늘도 이 자리에서 예배자로 서게 하소서. 두려움과 실패와 죄책감이 머물던 곳마다 예수님이 우리의 참 도피성과 평안이 되심을 믿으며 낙심과 상처로 무너진 이들에게 복음의 피난처가 되게 하소서. 나의 일상의 모든 순간 성령께서 저의 걸음을 인도하여 충만히 누리게 하실 은혜를 사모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